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열왕기하 십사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제이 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야훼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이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야훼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에돔을 쳐서 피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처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또 야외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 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가 세운 일은 싸운 일은 이스라엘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이 아마샤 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목은 아마샤가 듣지 아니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짧은 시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왕인 아마샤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샤라는 이름의 뜻은 야훼는 강하시다, 야훼는 능력이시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아마샤 왕을 평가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지만, 행하였지만 산당을 제하지 않은 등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않은 왕이다라고 이 아마샤 왕에 대하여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쉬움이 아마샤 왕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도 성전을 보수하며 인정받, 인정받았던 그 요아스의 아들로 남유다 왕국의 아홉 번째 왕입니다. 이 아마샤 왕은 스물다섯 살 청년의 시기에 왕이 되어서 어, 약 이십구 년을 통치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다른 왕들의 소개와는 다르게 열왕기서의 대부분의 왕을 소개하는 그 내용과는 다르게 오늘 이 아마샤 왕에 대하여 소개를 하고 있는데 바로 우리가 읽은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제이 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의 사람이더라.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대부분 누구의 아들 누가 몇 살에 왕이 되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특별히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본문을 보면서 찾아보셨나요? 바로 그의 어머니에 대해서 이야기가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왕은 누구의 아들 누가 몇 세의 왕이 되었다라고 나오는데 특별히 이 아마샤 왕은 어머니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이 무엇이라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호앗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여호앗단의 뜻은 야훼 하나님은 기쁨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다음 구절인 삼 절을 통해서 아마샤 왕의 평가를 하고 그것을 기록하면서 그 평가의 원인이 그의 어머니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마샤가 야훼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열왕기에 나오는 기록들 대부분은 부모의 신앙, 그 부모의 영향이 자녀의 신앙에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우리 열왕기하 십일 장에서 보았던 남유다를 아주 심각하게 어지럽히고 그 나라를 망쳐놨던 여인 아달랴, 그 아달랴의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북이스라엘을 심각하게 어지럽혔던 여인 이세벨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어머니의 그 딸인 것이죠. 이세벨 아래에서 아달랴가 태어난 곳입니다. 사랑하는 여의도 순복음 송, 여의도 순복음 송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표에 보면은 네 번째에 뭐라고 써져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네, 현수막이 옆에 써져 있죠. 네 번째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라고 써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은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 결코 바로 세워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우리의 아이들은 우리 아이들의 신앙은 집안의 어른들, 부모님, 조부모님들께 달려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물론 자녀의 문제가 부모가 마음먹은 대로 잘 되지는 않죠. 저도 집에서 제가 출근하려고 하면은 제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아빠 가지마 하면서 울고 이제 그런 아이, 딸 아이가 하나 있는데, 정말 이 딸 아이를 양육하고 키우는 것이 어, 정말 내 마음 먹은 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정말 부모 뜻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다라는 것을 정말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밥 먹이는 것조차 마음대로 안 돼서 항상 이제 저녁에 어, 퇴근하고 집에 가면은 그 숟가락 들고 이제 아이 밥 먹이려고 이렇게 쫓아다니고, 어, 뭐 밥 먹이는 것, 잠 재우는 것, 정해진 시간에 재우는 것, 정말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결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장성하고 키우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녀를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유는, 다음 세대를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잘 가르치고 그 신앙을 후대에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잘 전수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젊은이들, 많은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신앙을 버리고 떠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한 통계조사 기관에서 교회를 다녔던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질문을 했다라고 합니다. 당신은 왜 교회를 떠나셨습니까? 당신은 왜 주일날 교회에 출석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왜 기독교 신앙을 버렸는지에 대하여 이유를 물어보았더니, 우리의 다음 세대들 가장 큰 이유, 교회를 나오지 않는 가장 큰 이유를 뭐라고 대답하였을까요?
뭐 학원이나 학업과 같은 뭐 취업, 뭐 여러 가지 현대 사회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시간이 부족함을 느낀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등등 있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신앙생활과 교회의 어른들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회의가 들어서 떠난다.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의 모습을 보고 회의감이 들어서 떠난다라고 대답, 대답했다라는 것이 일 순위였다라고 합니다. 교회에서는 우리 엄마, 집사님, 권사님 할렐루야 아멘을 외치지만 정작 집에서 보여지는 우리 부모님, 우리 엄마 아빠의 모습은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우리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고 나는 우리 엄마, 우리 아빠가 믿는 그 하나님 나는 믿지 않겠다 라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였습니다. 그때는 제가 신학 공부를 하지도 않았고 제가 이렇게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거라 생각하지도 않았던 그냥 평범한 대학생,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학 청년국에 소속되어 여의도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대학생으로 신앙생활을 해 나갈 때였습니다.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분명 제가 처음 보는 분이고 모르는 분인데 한 어르신이 주차 문제로 이제 역정을 내시면서 싸우고 계시더라고요. 분명히 제가 모르는 분인데 어디선가 뵌 것 같아요. 주일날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 여의도 일대가 그 주차난으로 얼마나 복잡하고 심각한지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분명히 어디선가 뵀던 분인데 분명히 모르는 분입니다. 익숙한 분이 차에서 내려서 삐삐 온갖 그 욕설과 함께 소리를 지르면서 막 이제 차를 빼라고 이제 많이 화가 나셨더라고요. 누구신가 누구신가 이제 했는데 아 생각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생각이 나버렸잖아요. 누군가 했냐면은 방금 제가 드린 그 오부 예배, 그 청주일 그 청년 예배에서 대표 기도를 하셨던 장로님이 거기서 이제 그 많이 화가 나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와 교회 밖에서 보여지는 부모와 부모님의 조부모님들의 그러한 말과 행동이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부모님이 믿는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너무나도 소중한 보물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이 자녀를 어떻게 보실지 그 관점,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으로 우리가 그 자녀들을 섬기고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가장 소중한 자녀라면은 가장 확실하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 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가끔 제 딸아이가 잘 때 이제 제 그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이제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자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 가끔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어요. 밖에서는 목사님, 목사님 소리를 들으면서 강단에서 거룩을 이야기하고 공의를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를 하지만 여전히 제 안에 하나님 슬퍼하시는 제 안에 있는 연약함과 제 안에 있는 부족함을 제 딸아이가 보고 우리 아빠가 믿는 하나님 나는 믿지 않을래. 하나님을 모르는 아이로 이 아이가 자란다면 어떡하지? 이러한 두려움이 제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기도를 안 할 수가 없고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우리 딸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이 없고 실력이 없는 부족한 부모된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이 아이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양육시켜 주십시오. 자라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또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손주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부모님이 믿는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가 믿는 그 하나님, 나도 그 하나님을 나의 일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거야. 이것이 전도이고 이것이 선교가 아니면 무엇이 선교이겠습니까? 한 책에서 보니까 한 나라의 복음화율 있잖아요. 복음화율, 기독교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가 안 되면은 그 나라를 미전도 종족이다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 그 대학생들 캠퍼스에 나가서 아이들에게 이제 설문조사 해보잖아요. 그러면은 학생들의 그 복음화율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미전도 종족은 저기 멀리 땅끝 어디 아프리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캠퍼스에, 우리 근처의 학교에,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곳이 우리의 선교지자 하나님께서 나를 파송한 선교지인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러한 모습 아닐까요? 사랑하는 자녀들을 또 우리의 손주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고 장성한 그 분량까지 이르게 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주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신앙으로 양육받은 아마샤가 왕이 되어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섬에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육 절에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 야훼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던 반역자들을 죽이는 일을 이 아마샤가 왕이 되자마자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원수를 갚는 것이죠. 근데 특이한 것은 반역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왕권이 안정이 되면은 반역자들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죽이는 것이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가끔 이제 텔레비를 통하여서 티비를 통하여서 사극을 보면은 조선시대, 고려시대 역사 이야기를 봐도 연좌죄라고 이야기를 해서 어떤 한 사람이 역적을 꾸미거나 뭐 하면은 가족과 친척도 함께 죽이고 처벌하는 것이 그것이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막 구족을 멸하여라, 막 삼족, 구족까지 찾아내어 멸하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심심치 않게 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 아마샤 왕은 반역자들의 자녀들을 살려주었다라고 합니다. 이상한 행동이죠. 왜 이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를 금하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화면을 보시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아니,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이러한 그 구약 성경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아마샤 왕이 이제 그 아버지의 원수를 갚을 때 그의 자녀들을 죽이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죄를 범하면, 특히 나에게 해가 되는 그러한 죄를 범, 범하면은 그 죄를 갚아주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의 마음에 왜곡된 마음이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그 사람이 지은 죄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미워하기보다는 그 죄를 지은 사람을 더욱더 미워합니다. 그래서 한 번 죄를 지은 그 사람, 그 사람은 영원히 죄인이라 스스로 낙인 찍습니다. 심지어 그 죄인과 함께하는 사람들까지 죄인으로 몰고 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에 대하여서는 철저하게 미워하시고 그것을 멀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죄를 지은 이들에게는 긍휼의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죄인 되었음을 잘 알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좋았던 아마샤도 안타깝게 그 끝이 결국 좋지 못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모습을 오늘 본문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서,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교만해졌다라는 이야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는 않지만 오늘 본문과 평행 본문인 역대하 본문을 보면은 반역자를 처단하여 나라를 안정을 이룩한 이 아마샤는 나라 밖으로 눈을 돌립니다. 남유다의 걸림돌이 되었던 에돔이라는 곳과 전쟁을 준비합니다. 근데 병력의 차이가 너무나도 많은 것을 알고 큰 금액을 들여서 용병을 데려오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를 보시고 유다만으로, 용병들 빼고 유다만으로 전쟁을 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승리하여 그 이름을 욕드엘이라고 합니다. 이 욕드엘은 하나님에 의해 정복된 곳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정복한 다음, 그 에돔과 싸움 이후 그 다음에 찾아옵니다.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전리품을 가져왔는데 고대 전쟁의 일반적인 모습처럼 에돔에 있는 이방신의 신상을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것이 문제의 발단이 되어 아마샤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보내어 아마샤에게 회개할 것을 요구하시지만 아마샤는 끝끝내 돌이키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명하셨고 그 심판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인 것이죠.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긴 아마샤는 그 마음이 교만해져서 이제는 북이스라엘의 땅까지도 넘봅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그러자 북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뭐라고 답을 합니까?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여기서 가시나무는 바로 남유다의 아마샤를 표현한 것이고, 그리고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는 말은 지금 남유다 아마샤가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과 대등한 관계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그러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들짐승들에 밟히게 될 것이다. 북이스라엘을 표현하는 레바논의 백향목에게 짓밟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들짐승들에게 너가 밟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너희는 일반적인 국가들과의 싸움에서도 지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싸움을 거는 것은 그것은 어리석은 시도다. 그런 어리석은 시도를 하지 말라라고 지금 북이스라엘의 왕이 남유다의 왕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전쟁의 결과는 남유다의 아마샤 왕이 대패를 당하고 왕인 자신마저도 북이스라엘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가장 큰 원인, 그것은 교만이었습니다. 아마샤가 왜 교만해졌습니까? 그것은 에돔과의 전쟁의 승리를 자신의 능력으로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언가가 더 잘 되고 우리의 인생이 승승장구하는 그때에 더욱더 긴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유혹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했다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은 내 것을 강조하고 하나님의 하신 일을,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내 마음속 깊은 곳에는 그래, 내가 했잖아. 내가 저 에돔 땅을, 에돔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잖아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만이 가득해지면 결국 그 공동체는 분열되고 오늘 이 남유다가 어, 그 남유다의 그 족속들이 이제 사, 사분 오열 찢어졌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저자는 이 전쟁을, 이 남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전쟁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의 왕이 승리하고 난 이후에 남유다의 왕은 포로로 끌려갔다라고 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기물들까지도 이 북이스라엘이 건드렸다라는 그 모습은 부정적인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교만이 자리 잡게 되면은 그 교만, 교만해진 우리뿐만 아니라 공동체 자체가 깨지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한 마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겸손하게 철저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게, 되어야 됩니다. 자녀의 문제, 죄의 문제, 복수의 문제, 남을 미워하고 판단하는 문제 등등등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고 기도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송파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마샤 왕에 대하여 아마샤 왕의 그 본문을 살펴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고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과 우리 안에 있는 부족함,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발 앞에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사랑하는 우리 여의도 순복음 송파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치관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을 전하고 나누고 하나님 베풀고 물려주며 나아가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하나님 부르신 삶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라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주님 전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물을 드린 손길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하나님 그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항상 나눌지언정 베풀지언정 하나님 꾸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